시장을 움직이는 마켓 브라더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성전자 종목을 보고 있는데요. 자, 삼성전자 결국에는 200일선을 강력하게 돌파해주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기술적으로 보면 요 부분 거래량이 약간은 못 미치는 모습이 나타났네요. 그러므로 해서 조금의 어떤 다시 하향 이탈하는 약간의 소폭의 하향 이탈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결국에는 이러한 어떤 삼중바닥에 이 삼각수렴형 요런 패턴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강력한 어떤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런 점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전반적으로 반도체 업사이클이 시작될 수 있는 점 또한 이 또한 지나가는 그 질병에 있어서 가장 중심에 설 수 있는 수혜주가 될 수 있는 면, 그렇기 때문에 뭐 1등 기업에 대해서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이러한 뭐 삼성전자를 트레이딩이 아닌 투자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 그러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부분으로 해서 주가가 들어올려지고 200일선에 이러한 돌파 이후에 어느 정도의 쉬어가는 모습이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모습은 뭐 충분히 가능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추세의 어떤 상방으로 튼 모습, 이런 모습은 뭐 분명히 나오고 있는 그러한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셀트리온 종목을 보도록 할 텐데요. 결국에는 자, 5일선에 하향 이탈이 나왔지만 다시 11선에 반등세가 나와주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 주었고요. 셀트리온 하면 굉장히 뭐 시장에서 뭐 그동안에 뭐 이렇게 하락세가 나왔지만 본격적인 외형 성장세가 이어지는 그러한 블록버스터급 신약을 탄생시킨 그러한 기업이니만큼 그러한 저력은 충분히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미국의 길리어드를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기업이 될 수 있는 측면 어느 정도는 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셀트리온은 상방으로 보셔야 하는 그러한 측면은 분명히 있겠고요. 만약에 셀트리온이 이러한 고공권에 있다면 이런 말씀은 못 드리지만 어느 정도의 미래 성장 가치를 생각해 봤을 때는 저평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편안하게 드릴 수 있는 면, 미국의 길리어드사가 있다면 대한민국에는 셀트리온이 있다. 이런 점을 꼭 말씀드리면서 자, 뭐 기술적으로 보면 조금 눌려줄 수 있겠죠. 한 요러한 국면에서 조금 눌려줄 수 있겠지만, 이 큰 세력들이 어느 정도 매집해 주는 모습이 결국에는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눌려주고 다시 매집해주는 요러한 모습에 뭐 한 번에 다 매집해주는 패턴은 나오는 것 같지는 않고요. 조금씩 조금씩 매집 패턴을 만들어주는 요런 모습으로 서서히 모아가고 있다. 요런 점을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기술적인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전혀 걱정할 필요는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SK하이닉스 뭐 앞서서 뭐 삼성전자를 봤다면, 자, SK하이닉스 뭐 결국에는 중요한 거는 이 반도체 가격입니다. 반도체 가격이 꺾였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반도체 가격이 상방에 있다면 뭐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나 상방으로 보는 것이 무난하다, 이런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65,800원을 찍고 다시 턴해주면서 이중바닥을 그리면서, 자, 50선이 회복하면 이 전고점의 돌파가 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 면 충분히 있지 않나라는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현대차 하면, 야, 참 생각해보면 이런 어떤 저가 구간에 너무 바겐세일이었죠. 다시 한번 주가를 들어올리면서, 자, 현대차는 결국에는 좀 마음이 좀 안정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측면이 그동안 업종이 굉장히 하락세가 많았습니다. 이러한 어떤 저평가 구간에서 뭐 이 또한 지나가는 질병 관련된 부분 때문에 주가가 쏟아져 내렸지만, 이러한 구간은 굉장히 바겐세일 구간이다. 이 정도 올라와도 바겐세일 구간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현대차, 뭐 시장 참여자들이 현대차 안 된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가격의 싸움이 아닌 시간과의 싸움을 준비하면서 현대차를 바라봐야 하는 그러한 측면은 분명히 있겠고요. 미국에서 제넥시스가 굉장히 잘 팔린다라는 보고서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현대차에 대한 부분은 오히려 더 목표가를 상향해야 되는 그런 측면은 분명히 있지 않을까라는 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화콘덴서, 참 되게 좋았던 종목이죠. 우리 카페 회원분들에게 집중 투자를 말씀드렸던 5,000원대에 장기 투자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한 종목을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결국에는 10만원까지 가는 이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결국엔 시장이 그동안 어려웠던 시장이 턴하면서 이런 종목들은 반드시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러한 종목에 대한 그릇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마음의 그러한 그릇이 필요한 그러한 부분이고요. 어느 정도 좀 롱으로 보시는 종목은 관점은 굉장히 필요합니다. 좀 단기적인 생각을 하시는 분도 많겠지만 앞으로의 시장은 좀 중장기적으로 좀 갖고 있음으로써 이런 삼화콘덴서 같은 이런 종목을 잡아야 된다. 이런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우리 코스피를 보고 계신데요. 코스피를 보기 앞서서 이 부분이죠. 필립 힙셔가 모토로라 주식을 256배의 수익률을 거뒀던 사람입니다. 대박을 터뜨리기 위해 반드시 갖춰야 할 중요한 요소다. 투자의 세계에서 가장 큰 이익은 금융시장을 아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쪽으로 갈 때 혼자만 정확히 올바른 길을 찾아 저쪽으로 가는 사람에게 주어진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내용입니까? 이런 어떤 사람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 사람이 256배의 수익률이 가능했던 사람이라는 게 느껴지셔야 합니다. 대박을 터뜨리기 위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박이라고 하면 시세의 상승이 되겠죠. 이 대박을 얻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갖춰져야 할 부분이 투자의 세계에서 금융시장을 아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애널리스트, 뭐 전문가들, 리서치 센터장, 뭐 이런 시장에서 참여자들이 오른쪽으로 갈 때 왼쪽으로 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얼마나 왼쪽으로 갈 때 얼마나 큰 용기가 필요합니까? 하지만 왼쪽을 갔을 때 자신의 신념에 의해서 찾아갔을 때 대박이 난다는 겁니다. 현재와 같은 시장이 대세상승장이 안 온다고 하지만 오고야 만다라는 그러한 우리가 신념이 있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자, 시장 상황이 조금 뭐 어둡다가 회복되니까 결국엔 다시 어둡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할 때 중독돼서는 안 됩니다. 주식시장에서 이러한 분위기, 대중 심리가 막 작용하는 곳입니다. 한 사람이 안 좋다 하면 우르르 안 좋다라고 대중의 어떤 심리가 동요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꼭 생각하셔야 되는 그러한 부분이 있다. 대중 심리와 반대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자, 그동안 시장이 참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하늘이 장차 큰 사람을 맡기려 할 때는 반드시 그 마음을 괴롭게 하고 뼈마디의 고통을 당하게 하고 육신을 굶주리게 시달리게 하고 그의 처지를 궁핍하게 만들어서 그가 하고자 하는 일마다 어긋나서 이루지 못하게 한다라고 합니다. 맹자님이 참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죠. 주식이라는 것 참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자, 코스피가 이러한 반등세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 결국에는 우리들이 생각했던 이 바겐세일 구간을 지나면서 주가가 들어올려지는, 결국에는 50선의 저항선을 막고 있지만 우리 코스피는 반드시 전고점에 대한 부분, 바로 2607포인트를 이번에 돌파할 것이다. 그러한 부분으로 생각해 봤을 때 오히려 더 시장의 참여자들은, 현재와 같은 시장의 참여자들은 오히려 더 신규 참여자들은 이 잃어버렸던 거의 뭐 12년, 13년인가요? 이 잃어버렸던 과거의 이 박스권의 패턴을 다 얻을 수 있는, 잃어버렸던 10년, 12년의 세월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큰 기회를 얻을 수 있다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코스닥이 어렵다고 하지만 다시 한번 밀레니엄 버블 많이도 기다렸습니다. 이번에 지대로 어떤 밀레니엄 버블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대한민국의 어떤 한 연예인은 이 밀레니엄 버블 고점에서 이런 종목, 이 새로운 기술이죠. 이게 상호가 바뀌었는데 새로운 기술을 고점에서 잡아서 고시원에 살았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오히려 더 시장의 참여자들은 이런 어떤 제2의 새로운과 같은 종목, 단기에 150배가 왔습니다. 이런 종목에 한해서 시장이 턴하고 있을 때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을 잡으면서 제대로 어떤 그 마음의 그릇만 갖고 있고 잡으면 이런 어떤 큰 상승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시장이 펼쳐집니다. 자, 다우지수 나스닥을 보고 계신데요. 결국에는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 플러스 2.99, 나스닥 1.38로 해서 결국에는 코로나 그러한 이 또한 지나가는 그 질병 관련된 부분, 결국엔 길리어드사가 렘데시비르를 안정성과 효능 이렇게 확신한다고 하면서 임상실험을 거쳤던 그 환자가 쾌유하면서 시장에서 야, 이제는 치료제 개발 성공했다, 이러한 어떤 시장에서 호의적인 반응이 나타나면서 미 증시가 반등세가 나타났네요. 그렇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우리 시장이 이제는 아주 큰 상승세를 보일 수 있는 대세 상승장이 펼쳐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시장일 때일수록 반드시 이 큰 기회를 잡기 위해서 V자 반등이 크게 나타난다면 오히려 더 이러한 어떤 구간대는 굉장히 바닥권 아니겠습니까? 뭐 코스닥이나 코스피나 마찬가지고요. 그럴 때 아주 큰 기회, 정말 10년, 12년 만에 오는 큰 기회를 반드시 잡으시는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고요. 언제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